매직악셀! <laughs> 네. 오늘은 저희가 자영업 기반의 푸드테크라는 주제에 어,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하고요. 오늘 모실 분은 외국인 관광객들을 주로 대상으로 그분들이 한국에 있는 식당에 왔을 때 테이블에서 간편히 주문할 수 있게 도와주는 플랫폼을 운영하고 있는 레드테이블의 도해용 대표님이십니다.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서비스 소개 좀 해주시죠. 네, 자기소개와.
예.
네.
어, 방금 설명해 주신 것처럼 저희는 이게 지금 보이는 모습은 한국에 오는 외국인 관광객들이 이제 한국에서 식사들을 대부분 하지 않습니까? 근데 식사를 할 때 어떤 식당을 갈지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고 그 식당에서 팔고 있는 메뉴들을 모바일이나 온라인으로 사전에 예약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말씀하신 것처럼 테이블에서 바로 즉석으로 주문할 수도 있도록 하는 서비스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이 푸드테크의 현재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기업의 또 정의는 또 다른 정의가 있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푸드테크를 혹시 개인적으로는 어떻게 쉽게 정의하고 있을까요?
저 외식업을 설명을 할 때 생산과 소비가 동시에 일어나는 제조와 서비스업이 합쳐진 산업이다라고 설명하거든요.
네.
외식업이라는 게 밖에서 보면은 식당 하나의 모습이지만 실제로는 생산 시설을 갖추고 실제로 그 재료들이나 이런 것들을 가져다가 실제 생산을 하고 그거를 판매하고 서비스단까지 하는 전반적인 일들이 그 작은 공간에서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이제 거꾸로 이제 모아서 하나의 기업들 각각의 생- 그 활동들을 쪼개가지고 그거를 별도의 서비스로 제공하는 회사들이 지금 많이 등장하고 있고 이 회사들이 기술을 기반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푸드테크를 정의하면 사실은 상당히 넓은 범위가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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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뭐
여러 가지 이런 회사들을 다 쭉 나열했을 때 테이블 오더를 중심으로 하시니까 그쪽 회사들에 더 관심이 많으시겠지만 그 외에 혹시 관심 가져 하시는 그런 영역의 서비스들이 있을까요?
그 기업 외식업체는 기업의 그 레인, 그러니까 레인지가 제조부터 서비스까지 전반적으로 하고 있, 고 많은 그 이런 변화들, 푸드테크란 변화들이 이제 각 단위에서 일어나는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그 중에서 아까 뭐 해서 생산 관련돼서는 공유 키친의 생산 방식을 바꾸는 거라고 생각되거든요.
네.
저희 회사도 그렇고 저는 이제 작은 회사다 보니까 좀 더 이제 판매단에 포커스를 맞추고 싶고 저는 그쪽도 이제 의미가 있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그래서 소비자가 소비하는 방식, 그 소비하는 방식에 대해서 이제 변화들이 일어나고 있고, 그게 예전에 한 십 년 전쯤에는 맛집 검색이라는 개념이었고, 지금은 배달처럼 일종의 그 판매하는 채널들, 플랫폼의 개념들이 많이 나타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외식업은 거기서 한 걸음 더 가지 않을까. 그래서 아까 그 대기 순번 같은 경우도 그렇고 테이블 오더도 그렇고 소비자와의 접점 부분을 그 관리하고 거기서 어떤 혁신들을 만드는 사업들이 이제 눈에 띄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특정 혹시 서비스나 이런 것들을 많이 벤치마킹하거나 아니면 업종이 같든 다르든 좀 유심히 보고 있는 회사가 있을까요?
지금 요 개념보다는 좀 저희 회사도 한 삼 년, 사 년 전쯤에 투자를 받았었는데 그때 같이 받았던 회사인데 이제 현격하게 거기는 뭐 엄청나게 컸고 저희는 확 줄어든 데가 부릉이에요.
<laughs> 네.
저희 투자한 회사에서 저희를 갈구면서 늘 예시로 드는 게 저기는 잘 나가는데 넌, 니는 왜 그러냐.
네. 네. 예.
처음에 저도 솔직히 배달이라고만 딱 봤었는데 배달 대행이라는 게 무슨 의미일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음. 네.
이게 이제 유통의 방식들을 바꿔버리는 거. 소비자가 그 상품을 소비하는 방식이 바뀌어버렸고 그 바뀐 거에 대응해주는 기술적인 접근을 한 곳이어서 저는 아 이게 그 학교에서 배웠던 value chain, process chain이라고 했던 것들을 기업의 기업 활동을 쪼개고 그걸 각각의 사업 아이템으로 키우는 방식 중에 하나구나.
네.
아, 이게 생각보다 되게 큰 사업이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 테이블오더 개념은 네이버도 시작을 했고 뭐 카카오도 일정 부분 시작을 했고 많은 회사들이 들어오고 있는데 솔직히 아직까지는 눈에 띄는 회사는 없어요.
네. 음.
오히려 저희가 거래하고 있는 중국 회사들, 물론 이제 중국에 있는 서비스를 한국에 바로 집어넣지 못하고 있긴 하지만은 중국 쪽에서 하고 있는 서비스들이 훨씬 더 눈에 많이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네.
테이블에서 바로 메뉴를 확인하고 거기서 주문도 바로 하고 결제까지 다 할 수 있고, 물론 이제 테이블에 들어오기 전에 집에서부터 정보들도 다 확인할 수 있고, 그래서 정말로 정보를 확인한 다음에 내가 갈까 그럼 예약이 되고요.
네. 네.
네가 와 그럼 배달이 되고, 어, 이 개념들이 구현이 돼 있고 그게 활성화돼 있, 있거든요.
음.
중국 같은 경우는. 그래서 저는 한국에서의 사례보다는 해외 특히 중국 쪽의 사례가 시사하는 바가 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판매단의 그 서비스 회사들을 말씀하시면서 했던 얘기 중에 그 예약이라는 부분이 있잖아요. 근데 이게 우리나라 기- 이 일반적인 정서에서 예약이라는 문화는 많이 없는데 예약이라는 꼭지도 사실 서비스에 반영이 돼 있잖아요. 제가 그냥 얼핏 생각하기에는 해외와 국내의 어떤 공간과 시간의 차이를 그 예약이라는 걸 통해서 그래도 할 수 있는 것 같은데 국내에서의 왜 예약 문화나 이런 거는 사실 전무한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 예약에 대해서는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그 제가 좀 이제 재미없게 표현해서 죄송한데, 그 예약이라는 거를 우리가 이제 사전적 의미에서의 예약과 실제 예약을 좀 구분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사전적 의미는 우리가 통상적으로 알고 있던 사전에 뭐 날짜를 정해서 하루나 이틀 전, 뭐 심한 경우는 한 달, 뭐 두 달 전쯤에 미리 약속을 잡고 그 날짜에 방문하는 전형적인 예약인데, 제가 생각하는 예약은 시스템을 통해서 주문하고 결제하는 거라고 생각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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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이제 예전의 방식들, 우리가 알고 있는 전형적인 예약은 미국 쪽에서 식당이 우리처럼 걸어서 갈 수 있는 곳들이 아니라 차를 타고 이동해야 되고, 내가 그 식당에 갔다가 못 들어가면은 나는 밥을 굶을 수 있기 때문에 미리 전화를 하고 컨펌을 다 받고 그 시간에 맞춰서 가는 문화들, 그때 시스템은 전화였거든요.
네. 네. 네.
전화랑 노트로 적는 것들, 그리고 구두로 주고받는 약속들인데, 지금은 온라인으로 모바일로 내가 그 서로 이제 일종의 계약을 체결하고, 그 다음에 최근의 흐름은 결제까지 다 해버립니다.
네. 네.
그럼 선구매로 많이 넘어가거든요.
음. 네.
그리고 그 온라인으로 하는 것들이 현장에서 고객은 이제 폰으로 주문하다 하는 단계는 이미 완료돼 있는 상태고, 매장단에서 시스템들이 갖춰지다 보니까 실시간 대응들이 이제 가능해지기 시작을 했어요.
네. 음.
저희 회사가 실제로 그렇게 하고 있는데, 예약이 한 달 전, 뭐 일주일 전, 하루 전이 아니라 지금 이 테이블에 앉아서도 예약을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이 돼요.
음.
테이블에 앉아서 매장을 선택하고 상품을 고르고 거기서 개수를 정한 다음에 주문을 누르고 결제를 누르는데, 내가 어디 있느냐? 일 번 테이블에 있고, 내가 언제 먹을 거냐? 지금 먹을 거다. 그러니까 예약이라는 걸 전에는 시간의 개념으로 봤다고 하면은 이제 시스템을 통해서, 특히 온라인 시스템을 통해서 하는 것을 예약이라고 저는 생각이 돼요.
음. 음. 네.
그리고 이쪽에서 대응도 이론상으로는 포스에 사실은 테이블이 이미 들어가 있는 것들이 다 정해져 있잖아요.
음. 네.
그 빈자리에 주문을 집어넣을 수도 있다고 하면은 그러면 실시간 결제가 가능한데, 많은 회사들이 그렇게 대응을 하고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우리가 전통적인 개념에서 예약이라는 그거가 일종의 고정관념일 수도 있고, 저는 그 단어보다는 시스템에 의한 주문과 결제 방식이 그 지금 시대에 맞는 예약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음.
저희 자영업 기반의 서비스들이 막 있는데 이 중에서 어, 이거는 좀 기술이 모든 전 산업의 영역에 다 접목하고 있지만 고객이 되는 자영업자들 입장에서는 좀 이른 기술도 있고 과한 기술도 있고 비용이 높은 기술도 있잖아요. 그런 관점에서 혹시 조금은 좀 불필요한 기술 혹은 지금은 시대적으로 좀 안 맞는 기술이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을까요?
저는 키오스크가 가장 그 문제가 많다고 생각됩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많이 보급화되고 있는데, 예, 키오스크는 기술적으로 이제 한계점들이 있거든요.
네. 네.
가장 큰 한계점은 매장별로 키오스크가 다 다르다 보니까 일례로 우리가 맥도날드 가고 케이에프씨 가고 버거킹 가는데 키오스크의 기계도 다르지만 유아이가 다 다르거든요.
음.
그러니까 천 원짜리 햄버거를 빨리 먹으러 갔는데 케이에프씨랑 버거킹이랑 맥도날드의 유아이가 달라서 그 앞에서 이 버벅거리는 그 시간이 저는 대단히 큰 비효율성이라고 생각이 돼요.
음.
저는 스타벅스 같은 모델로 그 개인이 자기 폰, 자기 자리에 앉아서 자기 폰으로 쉽게 주문하고 결제할 수 있는 방식이 더 다음 스텝이라고 생각이 되고, 그게 이제 브랜드가 다르고 뭐 매장이 다를 때 어떻게 소화할 거냐에 대해서는 배달의 민족이 그 모델을 보여줬다고 생각이 돼요.
음. 음.
배달의 민족은 모든 매장의 유아이가 다 거의 다 동일하거든요. 리스팅이 있고 상품 담아서 주문하는 방식이 다 거의 다 동일하기 때문에 그 결제도 한번 등록해 놓은 것들 가지고 쓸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 키오스크는 일단 하드웨어에 너무 중심이 맞춰져 있고 매장별로 다 다른 모양이고 소비자 입장에서는 불편하다, 시간이 많이 소비된다라는 게 이슈가 있고, 매장단에서는 이 하드웨어를 뭐 리스를 하든 아니면은 구매를 하든 들어가는 비용이 있고, 그걸 또 관리하는 비용이 있고, 또 포스랑 또 중복되는 이슈가 있고, 이런 이슈들이 사람을 쓰는 것보다는 저기 비용이 떨어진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은 좀 지나면은 얘도 비효율성이 계속 드러날 것 같아요. 그래서 키오스크가 저는 과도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음. 최근에 이제 이 전통 영역에 있던 기업들도 규모가 큰 데들은 이제 자체 기술을 중요성을 깨닫고, 어, 스스로 브랜드 플랫폼화 하려고 노력들을 하게 되면서 어떻게 보면, 어, 기존의 그 푸드테크 플랫폼 회사들과 프랜차이즈 브랜드나 혹은 그런 기업형 외식업체들과의 어떻게 보면 경쟁 구도까지도 갈 수 있는 부분이 보이는 것 같아요. 어, 푸드테크 회사들도 그게, 어, 리스크일 수 있으면서도 서비스하는 경우도 있을 거고 또 회사들도, 어, 그런 부분에서 계속 고민하면서 가는 것 같은데요. 어떻게 보세요?
그러니까 그런 류의 시도들이 이전에도 계속 있었어요. 뭐 이천 년대 인터넷 붐이 일어났을 때도 제조업체들이나 유통하는 업체들이 새로운 온라인이라는 채널이 생겼을 때 자체적으로 직접 몰을 만든다든지 아니면 자체적으로 쇼핑몰까지 구성을 한다든지 다 시도를 했는데, 결국은 소비자가 어디를 향하느냐를 보면은 지마켓이나 이런 데처럼 모든 곳들이 모여있고 특화된 서비스로 소비자가 몰리고, 개별 몰들은 대부분 결국은 이쪽에 입점하는 방식을 썼거든요.
음. 음. 음.
저는 외식도 비슷한 상황이 발생할 거라고 생각돼요.
네.
아까 value chain, process chain 막 얘기했을 때 지금 저희가 하고 있는 뭐 테이블오더, 스마트 오더 이런 방식은 판매 쪽인데, 판매 쪽을 띄어가지고 이거에 특화시키는 지금 작업들을 하고 있고, 여기에 최대 장점은 고객들을 모으고 있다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개별 프랜차이즈들이 본인들의 고객들을 모아서 본인들이 직접 운영하면은 수수료를 절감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고객을 유치해서 그만큼 유지해서 관리하기가 만만치 않습니다.
네.
스타벅스 정도는 리더십이 충분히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 거기서 예를 들어 치킨으로만 내려가도 치킨 내에서 가맹점이 천 개가 되더라도 그 군 전체에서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는 회사들이 없거든요.
음. 음.
결국은 그 회사들은 개별로 하고는 싶지만 결국은 특정 플랫폼에 종속될 가능성이 저는 더 크다고 생각이
음. 어, 레드테이블 서비스를 이용하는 그 고객 업체들 사례들이 있을 것 같아요. 잘 된 사례랑 조금 아쉬워서 좀 개선해야 될 사례, 어떻게 하면 이 회-, 이 가게는 좀 더 잘 될 수 있는데 이런 부분이 좀 아쉽다. 잘 된 사례랑 좀 그런 같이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돼요. 저희는 기존에 없던 고객을 발굴한다가 저희 기본 컨셉이거든요. 그게 이제 외국인이다인데, 근데 이거는 이론적인 거고 실제로는 이게 작동을 하려면은 사실 밑바닥에 기반이 어느 정도 있어야 돼요.
네. 음.
그러니까 결국은 그러니까 관광객들도 이동을 하게 되고 그 이동 동선 안에 매장이 위치했을 때 효과가 더 좋거든요. 저희가 지금 단계로 보니까 관광객들이 많이 가는 지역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처음에 컨셉은 한국인이 좋아하는 식당들을 외국인한테 소개해서 외국인들이 오도록 유치하자 였는데, 이 모델이 작동을 잘 안 하더라고요.
음. 음.
이유가 외국인 동선과 한국인 동선이 좀 차이가 나요.
음.
그 중에 이제 얼리 어답터들이 이제 이쪽 한국인 동선을 따라갑니다. 근데 다수는 아직은 외국인들이 가는 곳들이 있어요. 근데 그거를 저희는 깨고 싶었는데 쉽지 않더라고요.
음.
지방에서 올라오면 남산을 가는데 육삼 빌딩도 가고 가는데 서울에 있는 사람들은 안 가거든요.
음.
그 동선이 이렇게 쉽게 이렇게 합쳐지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한국인들한테 괜찮은 곳들의 업주들과 계약이 안 되더라고요. 손님이 많아서 굳이 외국인을.
어, 예. 예, 그렇죠.
지금 돌아가는 모델은 어느 정도 외국인이 이제 많이 오는데 더 늘리고 싶은 곳들이 제대로 돌아가더라고요.
음,
그래서 아까 말씀해주신 좋은 케이스는 그래도 어쨌든 밭이 있고 어느 정도 이제 환경이 된 곳들을 더 키우는 역할로는 저희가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음,
확실히 매출이 많이 늘어납니다. 두 배 정도 쭉쭉 올라가거든요. 왜냐면 결제 방식들이나 이런 것도 다 도입을 하기 때문에. 근데 아예 기반이 없는 곳들은 쉽진 않더라고요. 근데 이제 또 좋은 케이스들도 있긴 해요.
음, 음,
그, 근데 그거는 이제 사실은 좀 운에 가까운 것 같아요.
음,
정말 거의 불모지라고 생각했는데 예상보다 좋은 결과가 나오는 케이스도 있는데 확률적으로 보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기반이 돼 있는 곳들, 그래서 좋은 성과가 나오고 그렇지 않은 곳들은 전체적으로는 노력 대비해서 결과가 좀 약하다.
음,
그거를 보완하는 방법으로 이제 공공에다가 계속 요구를 합니다.
네.
관광 육성, 육성을 해줘야 돼. 그래서 이쪽을 육성해주기 위해서 정부가 좀 지원을 해줘.
음, 음, 음,
그게 자영업자들 지원해주는 좋은 방법이야 라고 설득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음. 어, 레드테이블이 앞으로 그러면 앞으로의 방향성, 사업의 방향성이나 전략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 사업에 아까 아, 인사하시면서 간단히 뭐 사업의 현황들 얘기해 주셨는데 지금 회사는 어떤 상황인지 모르겠지만 계속 발전해 나가야 되잖아요. 그런 부분에서 말씀해 주시면
레드테이블은 데이터를 수집하고 분석하는 회사로 시작을 했어요. 그걸 외식 분야에 맞춰서 저희가 했는, 했고, 그걸 사용할 수 있는 대상을 찾아 들어갔었거든요. 지금 저희가 와 있는 지점은 저희가 생산한 데이터를 저희가 직접 소비하고 그 소비해서 실제 매출을 일으키는 것까지도 저희가 다 구현을 하고 있는데, 저는 그 부분을 더 키우려면은 많은 자본이 투입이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작은 회사다 보니까 우리가 정말 유통 판매 채널로서 의미가 있으려면은 투자를 유치해야 되는데, 투자를 유치할 만큼의 그 제가 내적인 동, 그 에너지가 있을까에 대해서는 좀 부정적이에요.
음,
저는 돌아가서 지금 시장에서 필요한 거를 계속 준비하는 회사가 됐으면 좋겠다입니다. 저는 그게 데이터베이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까 중간에 잠깐 의견을 드렸던 게 지금 테이블오더 하는 곳들이 제대로 사업에 적용을 못하는 이유가 저는 그게 데이터베이스의 문제라고 생각이 돼요.
음,
소비자는 이 동네에 있는 모든 식당의 정보를 다 한눈에 본 다음에 그 중에서 내가 원하는 곳을 선택을 하고 싶어 하거든요. 근데 이 지역에 있는 식당들에 대한 정보를 이 테이블오더 하는 곳들이 제공하지 못하고 있어요.
음.
지금은 어떻게 하냐면은 매장에 들어온 사람한테 이 매장의 정보를 제공하고 있어요. 업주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이 테이블 오더나 스마트 오더가 고객을 유치하는 게 아니라 고객을 그 이 안에서 핸들, 그러니까 소화를 시켜주는 역할을 해요. 근데 실제로 업주분들이 원하는 거는 고객을 유치하는 거거든요. 이 안에서 그 고객을 소화하는 역할을 하면은 결국은 피지, 밴, 포스에 주는 수수료를 쉐어하는 정도 수준에 아까 인건비의 일부를 쉐어하는 부분 정도 수준으로 비즈니스가 만들어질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음.
저는 이게 제대로 돌아가려면은 밖에 있는 고객을 안으로 데리고 들어와야 되고, 밖에 있는 고객을 안으로 데리고 들어오려면은 고객들이 원하는 정보를 제공해야 되고, 그게 이 지역에 있는 식당들에 대한 모든 식당들에 대한 정보, 그 식당에 있는 메뉴에 대한 모든 정보, 그리고 그 메뉴의 가격들, 메뉴에 대한 설명들이 다 붙어줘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이 되고, 저희 회사가 이 모든 그림을 그린 다음에 핵심적으로 가져갈 거는 이런 데이터베이스를 생산하고 관리하는 역할을 더 그쪽의 기능을 더 키우는 게 레드테이블이 살아남는 방법이라고 생각이 돼요.
음.
그 저도 유튜브에서 나오는 거 뭐 팟캐스트 이런 것들을 볼 때 귀에 쏙쏙 들어오는 표현들과 그런 게 와닿긴 하거든요. 근데 이제 오늘은 처음이다 보니까 말도 사실은 사, 사석에서 얘기했을 때보다는 많이 순화를 시키다 보니 얘기가 재미없어진 것 같긴 하고 좀 죄송하기도 한데, 그 자영업자분들께 드리고 싶은 그냥 당부는 기술의 흐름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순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그 특히나 전통적인 산업에 기술들이 빠른 속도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 흐름을 내가 거부한다고 해서 흐름을 막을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반대로 내가 그 흐름을 적극적으로 수용한다는 것도 사실 쉽지 않거든요. 업주분들 입장에서는 종합산업이기 때문에 매장 하나 운영하는 것도 만만치 않은데 기술 배우고 뭐 한다는 건 만만치 않은 것 같아요.
음.
이걸 전문으로 하는 회사들과의 협업 관계가 저는 업주분들한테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어떤 기술인지를 이해하는 정도 수준이지 내가 그거를 전문 업 정도 수준까지 해서 뭐 내가 동영상을 찍고 내가 실제로 에스엔에스 운영을 하고 한다는 게 적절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특히 판매 관련돼서는 뭐 시대의 흐름을 잘 이해하실 거라고 생각이 되고, 흐름을 받아들이는 방법은 관련된 전문 스타트업들, 아직은 좀 규모도 적고 힘이 없어 보이긴 하지만은 배달의 민족도 오 년 전에는 그냥 조그만 회사였거든요.
네.
네, 그런 회사들이 만드는 흐름을 잘 수용하시면은 비즈니스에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긴 시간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 지금까지 레드테이블의 도해용 대표님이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매직악셀! 안녕하세요. 매직악셀의 순입니다. 매직악셀에서는 저희 방송에서 다루지 못한 세부적인 내용이나 재밌는 내용들을요, 리포트로 만들어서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리포트가 궁금하신 분들은 좋아요, 구독, 알람은 필수! 그리고 자신의 메일 주소를 댓글로 남겨주시면요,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매직악셀!